누나, 누나.
아, 왜?
어어어.
누나 지금 피곤하니까 귀찮게 하지 마라. 어?
무슨 하루 종일 잤으면서 피곤하다고 그래. 에이, 누나. 그러지 말고 나좀 봐줘.
아씨, 귀찮아 죽겠네. 도대체 왜 그러는데?
누나야, 내 얼굴에서 가장 잘생긴 곳이 어디야?
잘생긴 곳이 있어야 말을 해주지.
어? 으이씨, 누나 정말 그렇게 말하기야? 내가 뭐 어디가 어때서?
아휴, 쇼를 한다, 쇼를 해. 자꾸 시덥잖은 거 물어보지 마라.
힝, 너무해.
야! 너 미쳤어? 지금 누나 얼굴에다가 냥냥펀치를 날린 거야?
누나가 먼저 내 기분을 상하게 했잖아.
그럼 잘생긴 데가 없는데 어떻게 말해줄까?
으이씨. 그 말 취소해.
어? 자꾸 까불래? 좋은 말로 할 때 그만해라.
누나야말로 그렇게 말하지 마. 난 마음에 상처를 입었어.
어쭈구리, 계속 그렇게 건드려 봐라.
건드렸다. 이제 어쩔 건데? 어? 어?
야, 씨, 너 죽을래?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누나가 보자기로 보여?
그게 아니라 누나가 나한테 서운하게 말했잖아.
내가 뭐? 있는 사실대로 말했구만.
잉, 진짜 너무해.
너이씨! 도대체 누나한테 바라는 게 뭐야?
아까 누나가 한 말 취소하고 나한테 잘생겼다고 한 번만 말해줘.
아휴, 그 말이 그렇게 듣고 싶어?
응.
알겠어. 우선 아까 한 말은 다 취소.
예.
우리 라떼는 참 잘생겼지.
누나도 그렇게 생각하지?
아, 그렇고 말고. 어쩜 이렇게 샤방샤방한지. 가끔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란단 말이야. 하하하.
역시나 완벽해.